오늘은 해줘야지, 털보야.
아니 형님 그런 멘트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때?
아, 오케이, 오케이.
영화 두열.
어야, 다 먹었다. 인정? 다 먹었다.
야, 애들이 질 수가 없어.
어, 다 먹었다 진짜.
야, 애들이 질 수가 없다니까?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고.
자, 맵 할게요.
야, 뒤에 애들이 맵 다 이겼다. 너무 좋다.
영화형 현역 폼은 그런 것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고 영화 형이 약간 영화 형도 기복 기복과예요.
아, 두열이만 이기면 진짜 이거 그냥 개떡이야.
기복 기복 좀 있죠.
자, 가보자고.
잘할 때 잘하고 좀 못할 때 좀 많이 못하는.
한두열 다섯 시.
오케이, 위치도 좋아.
음, 위치도 좋아. 열한 시 김정우.
뭐 죄송한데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오케이.
아, 뭐야.
자, 두열아, 빌드 먹자. 자, 빌드 먹고 시작하면 돼요, 이거는. 암, 요르만 다섯 시. 암, 요르만 다섯 시. 상대는 김정우 형 열한 시. 자, 영 대 영이고요.
가보자.
네, 이거 또 기운이 좋아서.
두열이만 이기면 내가 봤을 때 무조건 이길 것 같아, 진짜.
오케이.
이기는 딱 멤버잖아. 어?
음, 인정.
딱 기운이 있다. 이기는 기운이잖아. 안 그래?
오늘도 부탁드릴게요, 수범이 형. 어저께 너무 좋았습니다, 형님.
아, 인정. 아, 또 기석이 믿음에 보답을 해야지. 음.
오케이.
좋다, 십이야. 어, 씨발!
어, 빌드까지 먹어? 아니, 우리 너무 좋은데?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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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야, 무조건 이겼어. 까, 까, 까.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이러면은?
야, 빌드 이겼어. 빌드 이겼어. 좋아. 아, 야, 듀얼이 또 대각이야. 끝났어, 이거는. 질 수가 없다.
아, 끝, 끝. 와, 나이스인데? 아니, 이 세트 이렇게 기선제압 한다고?
음. 아, 무조건 끝났어, 이건. 진짜. 이거 듀얼이가 빌드 먹으면 안 질 거 아니야, 듀얼이.
또 저저전만큼은 형 알잖아요, 요르만. 이게 다른 거는 또 칭찬 못해도 저저전만큼은 또 칭찬해줘야죠, 예.
좋아요.
이거는 다르다.
이러면서 빌드 완전히 먹었죠?
네.
음, 질 수가 없다, 야. 질 수가 없답니다. <clears throat>
불린정이고요.
아, 이거는 진짜, 이거는 듀얼이도 저저 잘하기 때문에, 좀 치기 때문에, 아무리 지금 매새끼 지금 불사조 모드라서, 불사조 모드라도, 안 돼, 안 돼. 듀얼이 잘해. <clears throat> 상대팀 엔트리 매잼 깨병?
<laughs>
몰라, 엔트리 순서 두 번째가 잼이었나?
네, 저랑, 저랑 영화요.
어, 맞네, 그러면. 내가 병영이랑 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엔트리 사링. 일단 사링이네. 링 나오, 링이겠죠, 이것도?
네.
음.
어, 링 나오고 있고. 자, 봐.
레어 눌렀어요.
오케이, 오버로 본다. 이거 시야로 보이지? 어, 보였어, 봤어, 봤어, 봤어.
어,
봤어, 봤어. 자, 이제 lair.
야, 뒤에 그냥 안전빵으로 그냥 뽕링 갈기자. 변수 없게.
그치, 이거 선, 이거 선발이잖아요, 형.
음, 선발이야. 뽕링 갈겨라, 그냥. 변수 없잖아.
맞기만 해, 맞기만 해. 어, 라바 이기, 이겨 있고.
음. 어, 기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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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세 좋아.
아, 그냥 완벽해. 두열아, 지, 지기가 힘들다. 지기가 힘들어.
그냥 뽕링만 하고 있으면 돼. 선발 타이밍 때 그냥 안쪽에 있으면 되잖아. 지금 나갈 필요 없잖아. 매색이 지금 이제 바로 떼잖아.
그래. 그래, 이것만, 이건 버텨.
야, 바로 뗐는데?
야, 괜히, 어, 김정우 저글링한테 깝치면 안 돼.
안쪽에 있어, 그냥. 안쪽에. 어.
매글링이야. 매글링이라서 깝치면 안 돼. 살짝, 어, 그래.
안쪽에 있어. 그렇지.
포지션만 잡아놔. 그럼, 어, 포지션만 잡아놓으면 끝이야.
이게 뭐야, 기세?
저저전 한두열이잖아.
기세, 기세 줬잖아.
아, 아이, 아이, 나,
아유, 한 마리 또 들어가고 있네, 저기.
아유, 진짜.
저게 들어가고 있네. 말이 되냐, 이게?
아유.
한 대.
어? 잡히기, 잡히면 너무 서운할, 어, 어, 그래, 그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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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끝나는 거 아니야, 지금 달리면?
어? 야, 이거를,
어, 우리 뽕님인데? 정우야?
어? 정우형, 이걸 준다고, 형?
우리 뽕님! 끝났는데?
정우형 한둘 뒤 안 보는데? 정우형 한둘 뒤 안 봐.
진짜 끝. 진짜 끝.
끝.
이거 지금 나 진짜 팬티 벗고 방송할게.
아, 진짜 끝, 끝, 끝.
진짜로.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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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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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진짜 끝.
아니, 정우형 너무 한두열을,
아, 진짜 끝. 진짜 끝.
정우형 너무 한두,
아니 뭐야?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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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한두열을 너무나도, 어, 과소평가를 해버렸어.
아니 기석이 형, 형 누구, 형 누구랑, 아니, 영화 형이라 하지.
얘는, 어, 어, 영화 형.
리볼버 생더블 생더블 할 것 같아 아마.
어. 아, 오케이.
그 형 게이트 더블 잘 안 하니까.
그러면 나 대각이나 가로는 치즈 안 갈래. 치즈 안 가고 해도 돼, 괜찮지?
어. 아니 근데 그 약간 그 알지? 디테일 원마리 찌르기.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원마리 뛰자 형. 오케이.
어.
야, 후속링 그 뛰어 그냥. 손끝 피도 없는 거 보고 있잖아. 뭐해? 링이 다 여기 있을 때 뛰어야지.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그러게요.
두열아?
약간 좀 아쉽네.
뭐야 이거?
아니, 링 뭐해 앞마당에 이거?
아니, 근데 존나 아쉬운데요, 형.
아니 이게 뭐?
아니 야 이거 아니 가면 끝났는데 이거 더.
근데 형, 근데, 근데 지금도 끝난 거 아니에요? spire 안 올렸는데요?
지금도 끝나긴 했지. 끝나긴 했는데.
어, 지금도 끝났어.
아니 게임 터져있긴 하네.
아, 끝났어.
상대 뭐
어.
어, 끝났어, 끝났어.
링쇼밖에 없네. 아니 우리 가스 빼고 그거 지어도 되겠는데?
오, 알겠습니다.
가스 빼고 sunken 하나 봐도 되겠는데?
감사합니다. 아, 끝, 끝이야, 끝.
아니 지금 링에도 안 밀려.
어, 끝이야, 끝났어. 이겼어요. 우리 팀 이겼어요. 아, 나 빨리 화장실 갔다 올게. 니,
아니 링에도 안 밀려 지금.
자 십육 링 상대. 자 십팔 링. 그래 방심하면 안 돼요? 오케이. 아 링 더블 오케이.
아 이거 진짜. 아 이건 질 수가 없어 그냥.
<clears throat>
이건 뮤탈 한 마리 찍었겠지? 안 찍었나? 그냥 링 찍는다고?
뮤탈 한 마리, 아, 아 뮤탈 한 마리 찍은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어, 링 한 마리 나오면 그냥 달려가면 돼. 그렇지.
어!
아, 까까까까까까까까.
아, 진짜 그 이거 진짜 이거 지, 지는 건 말이 안 돼, 이건 진짜.
백 대 영, 백 대 영, 백 대 영, 백 대 영.
<clears throat> 진짜 이거 지는 건 말이 안 돼.
아, 근데 이거 디테일 좋다. 드론 한 마리만 찍고 뮤탈, 그 뭐야, 저번에 계속 찍은 거.
아니, spire가 안 터져 있어.
응.
아니, 상대 larva 올린 거 맞잖아. 이거 그냥 가도 되겠는데, 한번?
원뮤탈 와도 끝났어.
아니, 한번 가도 되겠는데?
받아 먹고. 오케이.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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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오케이. 이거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링이 너무 많어, 씨네. 링이 너무 많어.
야, 오버 막혔다, 근데. 뭐야.
뭐해, 뭐해. 집중해, 두열아.
아니, 뮤탈로 뭐하냐 지금. 스포 colony를 왜 때려
뭐해,
어, 아, 뭐해, 뮤탈.
근데.
이 새끼, 이게 뭐하냐, 얘.
아니.
와, 상대 가스는 팔백오십 원이나 있네. 어, 링 왔다.
어, 야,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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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진.
어? 본진. 집중해라.
아이, 야, 오백 원 있어, 우리. 말이 안 돼. 야, 성, 야, 야, 본진에 sunken도 박았어.
아, 그 링, 링은 절대 못 막아. 링은 절대 못 막아.
야, 뭐 절대 못 막아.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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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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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